십사 K 금볼 귀걸이와 모이사나이트 반지를 소개합니다. 골든듀 스타일을 참고하여 디자인되었으며 착용 후기를 공유합니다. 바네코와 함께하는 리뷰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일 캐럿 모이사나이트, 찬란한 빛을 담은 S 구이오 순은 반지, 십사 K, 십팔 K 도금으로 더욱 특별하게 GRA 정품 보증과 놀라운 오십이 퍼센트 할인, 골든듀 귀걸이 대신 이 반지를 사만 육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십팔 K 럭셔리 귀걸이, 세이프티핀과 왕관, 십자가 큐빅의 조화, Ramlove 귀걸이로 특별함을 더하세요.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바네코 구백이십오 실버 투라인 원터치 라운드 링 귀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원가 이만 천팔백 원에서 구천칠백 원에 득템할 기회. 골든듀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아름다운 디자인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십사 K 골드 데일리 원형 디자인의 특별한 귀걸이를 만나보세요. 여자친구 기념일에 잊지 못할 선물이 될 거예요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운 당신의 그녀를 더욱 빛내주세요. 일 위입니다. 에바주얼리의 십사 K 골드볼 링 귀걸이로 빛나는 데일리룩을 완성해보세요. 심플한 디자인의 십 밀리미터 금볼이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. 육만 사